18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는 추, 밀도가 그 다음에 균일한 유체, 이상기체가 세 개네요. 세 개. 추와 유체, 그 다음에 이상기체. 추, 유체, 이상기체 이렇게 있네요. 그렇죠? 평형 상태에 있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가해 기체 일정 시간 동안 열을, 에너지를 먹여줬어요. 그림같이 기체의 부피가 증가했습니다. 부피가 증가한 상태로 피스톤이 역시 새로운 평형에 도달했다. 실린더 피스톤에 통한 열 출입은 없고요. 따로 뭐 이제 에너지 빠져나가는 건 없고요. 아래 피스톤의 단면적은 위 피스톤의 단면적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여기서 보면은 아래에 있는 이만큼의 양이, 그죠? 이만큼, 선생님 그림 한번 그리면 이만큼의 양이 밀려 올라가는데 여기가 좁아지면 그만큼 높이가 좀 많이 올라갔겠죠. 이 양은 그대로인데 더 많이 올라갔을 거 아니에요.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많이 올라갔다. 높이가 많이 올라갔다 이 얘기고요. 요게 그 얘기입니다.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기역부터 한번 살펴보게 되면, 근데 우선 요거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여기에다가 이상기체에다가 지금 열 매겨줬다 그랬잖아요. 에너지. 그럼 요 상태를 한번, 이상기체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우선 먹었어요. 그럼 내부 에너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압력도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부피는 지금 증가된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얘 일했거든요. 일했어요. 밀고 나왔기 때문에. 그러면 내부 에너지는 어떻게 되냐면 어떻게 먹은 거에서 뭐 운동한 것만큼 뺀다. 먹은 거에서 쉽게 말하면 운동한 만큼 빼고 나머지가 이제 살찐다 해가지고 지금 얘가 살이 찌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부 에너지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온도는 올라갈 거고요. 압력은 어떻게 될 것이냐인데 이 압력이라는 거는 우리가 바로 확인이 가능해요. 압력은 증가되죠. 그게 왜 증가되냐면 여기서 이제 요걸 이용하면 되는데 잘 보세요. 얘가 지금 느끼는 이 기체가 느끼는 압력을 항상 사람이 이고 있다고 생각하라 그랬잖아요. 이렇게 이고 있는 거. 그럼 우선 이 사람은요, 대기압 있어요. 대기압. 지금 가에 있는 사람은 이 대기압이라는 거 P0로 놓을게요. 대기압하고요. 추의 질량을 M이라고 한다면 추를 이고 있어요. 뭐 여기 면적을 뭐 S라고 하면 뭐 S, 뭐 A라면 A, 뭐 이렇게. 거기다가 이 유체라는 여기 높이를 H라고 한다면 이 유체라는 걸 얼만큼 이고 있냐면 로라는 유체를, 요걸 로라고 할게요. 자꾸 이렇게 <laughs> 로라는 유체를 사실 이거 안 해도 되는데 여러분은 좀 수식적으로 그냥 표현해 주는 겁니다. 중력에 거슬러서 H만큼 이고 있다. 이게 압력인데 나를 한번 볼까요? 대기압 변화 없어요.
추의 지금 그 압력 역시 동일해요. 근데 문제는 봐봐요. 로라는 애가 G가 중력에 거슬러 하고 있는데 얼마만큼? 그러니까 이만큼이 더 높이가 높아졌죠. 이고 있는 양이 많아졌다는 얘기예요. 이고 있는 양이 많아졌다. 그래서 로 H 다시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당연히 H 다시가 더 크죠. 높죠. 그러니까 얘가 압력이 더 증가됐다는 얘기예요. 여기 압력이 증가됐는데 그럼 여기 압력이 증가됐으면 얘가 찌부러져야 되잖아요. 이 사람이. 압력이 증가됐으니까 찌부러져야 되는데 지금 새로운 평형 상태니까 나도 버티고 있어. 안에 버티고 있는 게 누구다? 이상기체다. 그래서 이상기체 압력은 증가했다. 이걸 알 수 있는 거죠. 됐죠? 그래서 뭐 완벽하게 다 이거에 대한 걸 해석을 했습니다. 자, 그럼 기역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가에서 나로 변하는 동안 기체가 한 일은 추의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 변화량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는데, 기체가 지금 밀고 이게 밀어가지고 얘들을 올렸잖아요. 그럼 추 같은 경우는 중력에 거슬러서 올라갔기 때문에 추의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만큼을 얘가 일을 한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분에 또 뭐가 있어요? 유체도 결과적으로 이만큼, 요거랑 비교했을 때 이만큼을 더 올린 거죠. 쉽게 말하면. 이해가죠? 네. 그래서 추만 올린 게 아니라 유체도 올렸다. 그래가지고 유체에 해당하는, 그 올린 만큼에 해당하는 일을 더 한 거죠. 그래서 추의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 변화량보다 크다. 그쵸? 그래서 여기에 유체에 대한 어떤 중력 포텐셜 에너지까지도 포함을 시켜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역은 맞는 내용 되겠고요. 그 다음 니은 볼게요. 기체의 내부 에너지 변화량은 기체가 받은 열과 같다고 했는데, 기체가 받은 열에서 얘가 밀고 나간 거, 일한 거 빼줘야 되겠죠? 그래서 열 빼기 일한 거, Q 빼기 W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같지 않고요. 디귿, 기체의 압력을 물어봤어요. 가에서 나에서 같다 그랬는데 가보다 나에서는 압력이 어떻게 된다? 증가돼야 되겠죠? 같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습니다.